비대위 백 실패 보도, 임신도 안 했는데 사산할 것이라는 말, 서. 물는 연합뉴스, 이한승 이슬기 기자는 자유한국당 혁신 비상대책위원회 구성을 위한 준비위원장을 맡고 있는 안상수 의원은 이일, 다음 주 중에는 비 대위원장을 결정할 수 있도록 하겠다 고 밝혔다. 안 위원장은 국회에서 열린 원내대책회의 모두 발언과 평화방송 라디오 열린세상 오늘 김혜영입니다. 출연을 통해 국민의 여망에 부응하는 비대위를 구성해서 제일 야당의 역할을 하고 국민의 걱정을 덜어드리겠다 면서 이같이 말했다. 안 위원장은 삼 일 준비위 삼 차 회의에서 리스트에 있는 사십여 명에 대해 분류 작업 등을 하겠다 며 오늘이나 내일 중에 국회의원과 원외 당협위원장, 당 관계자 들로부터 추천을 받아 오 일 정도까지 모두 취합하겠다 고 설명했다. 그는 이어 온라인을 통한 국민 추천도 병행하겠다 며 국민이 바라는 비대위원장 위 경향성을 알 수 있을 것이라고 덧붙였다. 그는 김병준 국민대 명예 교수는 당연히 후보군에 들어가 있다 며 우선 오 여섯 명으로 압축이 돼야 그때 상대방의 의사 등을 들어보는 과정이 진행될 것이라고 부연했다. 그러면서 지금은 훌륭하다고 생각되는 분들이 다 망라돼 있지만 통합개혁 경제를 잘 이끌어갈 수 있는 분을 찾고 있다 고 강조했다. 한편 안 위원장은 조기 전당대회를 주장하는 분도 있지만 극소수가 아니냐는 생각을 한다 며 전당대회는 자연스럽게 내년 일, 이월로 갈 것이라고 선을 그었다. 그는 한두 언론이기는 하지만 비대위는 백 실패할 것이 라고 하는데 걱정해 주셔서 감사드린다 면서도 임신도 안 했는데 사산할 것이라고 하는 말이다. 열심히 하라는 취지로 알겠다 고 말했다. 김성태 대표 권한대행 겸 원내대표 역시 원내대책회의를 마친 뒤 기자들을 만나 비 대위원장 추천 풀을 금주 내로 완성하고 사 다섯 명으로 압축해서 다음 주 초에 인선을 마무리하지 않을까 생각한다 고 밝혔다. 안상수 다음 주 비 대위원장 결정 후보 마흔 명 확보 에이치티티피에스 콜론 슬래시 슬래시 와이오유티유 점 비 슬래시 티엑스에프유 디알에프에스 구 아이유 제이에스유에스 칠팔육사 골뱅이 와이엔에이 점 씨오 점 케이알 이천십팔 년 칠월 이일 열 시 오십칠.